이것도 추, 추세선 한번 그려줄까요? 여러분들? 판단하기 좀 쉽게 추세선 그려드려요? 이오스 어떻게 혹시 막 떨어질 수 모르니까? 이오스도 많이 가지고 있나요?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
상단 추세선은 이런 밀로 내려가는 거죠. 그렇죠? 아, 이거 또 잡아주면 또 어그로 끌리는 거 아니야? 경림님 반갑습니다. 어? 이거 또 어그로 끌리는 거 아니에요? 어. 아, 이렇게 자세히 잡아줄 건 없을 것 같아요. 그냥 큰 줄만 잡아줄게요. 큰 줄. 야, 이거는 어떻게, <laughs> 이거 뭐 어떻게 잡아야 돼? 과거가 없으니까 그나마 잡는다면 여기 일 차 여기겠다. 그쵸? 칠천팔백팔십 원. 뭐 어차피 여기까지 떨어질 거면 뭐 이미 그때는 뭐 늦었지. 그쵸? 위에만 봐야 되니까. 위에만 봅시다. 이것도, 아, 이것도 그려. 지워. 요거, 요거, 요거 이렇게 네 줄만 봅시다. 팔천칠백 원, 팔천삼백오십 원, 그 다음에 뭐 칠천육백 원. 여러분 이오스 지금 들어가는 건 아니죠. 아시죠? 이오스 지금 사시는 건 아닙니다. 어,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떨어질, 떨어질 확률이 크기 때문에. 어, 스냅샷 마지막 날 대부분 좀 떨어질 확률이 커요. 많이 떨어졌어. 그날 스냅샷이 끝나고 나서 만약에 장이 뭐 엄청난 회복장이다 그러면 모르겠지만 스냅샷 이후로는 웬만하면 좀 떨어질 확률이 좀 있어요. 대부분 다 떨어졌어요. 어디서 잡아야 되냐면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야죠. 육천 원, 팔천 원, 만 이천 원인데 만 이천 원 못 때리잖아요. 그러면 팔천 원대 여기 요 밑에서 일 차 매수, 뭐 그 다음 육천 원대에서 뭐 이 차 매수, 뭐 이런, 이런 게 가야죠. 어, 요 사이. 저라면 이렇게 가죠. 그러고 나서 뭐 안 사, 만약에 못 샀어. 그럼 못 사면 말아요, 저는. 어차피 먹었잖아. 어, 이익, 이익 남겼고 스냅샷 땄으면 됐죠. 또 다른 걸로 먹으면 되지. 못 사면. 그러니까 그런 약간 마인드가 있어야 돼요. 아래에서 싸게 나는 걸어놓을 거야. 그러니까 뭐 경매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죠. 뭐 저가 경매. 그럼 나 저가로 걸어놨는데 안 사줬어. 그럼 많은 거예요. 어, 어차피 이득 냈고 스냅샷 끝났어. 그쵸? 그러면 이제 뭐 다시 여기 제가 그려놓은 연두색 위로 올라왔죠. 그 여기서 조금 버티고 있는 거예요. 이 제가 지지선 거놓은 게 여기서 조금 이제 버티고 있는 거죠. 그쵸? 잘 맞죠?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셔야 돼요.
Two hours later.
아, 야, 걸렸어, 걸렸어. 내가 거놓은 거에, 어, 싸우고 있어요. 제가 거놓은 지지선에서 싸우고 있습니다. <laughs> 제가 거놓은 지지선에서 싸우고 있어요. 기가 막히죠? 지지선? 그 제가 가끔씩 이거 그어줄 때는 잘 보세요. <laughs> 오늘 아침에는 중요한 이오스 또 사람들 피 볼까봐 제가 아침에 이 방송 키자마자 이오스 거드린 거예요. 초록 삼선에서 반등 주는 게 신기하다고요? 그러니까요. 여러분들 차트가 중요하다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제발 제가 얘기하면 좀 그걸 좀 믿으세요. 제가 뭐 오천 달러 간다, 육천 달러 간다, 뭐 만 달러 간다 이런 얘기 안 하잖아요. 그런 얘기 하는 사람들 다 필요 소용이 없다고요. 맞추는 사람이 없다. 그거 맞출 수가 없다고요. 여러분들 증권회사 십 년, 이십 년 다닌 사람한테 물어보세요. 그거 맞출 수 있냐고. 못 맞춘다고요.
대신 얼마큼 떨어질 거다, 떨어지면 얼마큼 떨어지고 올라가면 얼마큼 올라갈 거다, 그거는 예상을 해놓고 이 중간중간 선을 그어놓으면서 상황을 봐가면서 이제 투자를 하는 거지. 누가 오천만 원 가고 삼천만 원 간다고 망한다고 그러고 그 말이 안 돼. 그거는 진짜 뇌피셜, 뇌피셜, 뇌에 있는 소리. 이거, 이거 지금 현재 오늘이, 오늘이나 잘 맞추라 그래요. 오늘 어떤 일이 있고 내일 무슨 일이 있을지 그런 거나 맞추라 그래요. 지금 당장도 어디서 어디까지 떨어지는지도 모르는데 그거 무슨 오천만 원 가지고 육천만 원 가지고 어떻게 합니까? 안 그래요? 그게 팩트라니까요.